안녕하세요. 원피스 도서관 원도입니다. 이 중대한 사실은 엘바프 편의 회상 장면 속에서 드러났고, 거인족 왕자 로키의 과거를 통해 지금으로부터 사십팔 년 전 록스 해적단이 지하 세계에 나타났던 시점의 이야기가 펼쳐졌죠. 작가 오다는 이 장면에서 마침내 록스 디 지벡의 얼굴 전체를 공개했는데, 그의 투톤 헤어스타일과 전체적인 인상은 놀라울 정도로 검은 수염과 흡사했습니다. 그리고 서사는 더 이상 추측의 여지를 남기지 않고 명확하게 선언합니다. 그 이유는 록스가 검은 수염의 아버지였기 때문입니다. 이 거대한 폭로가 검은 수염과 직접적으로 관련된 인물 간의 대화가 아닌 로키라는 제삼자의 회상을 통해 밝혀졌다는 점은 록스라는 인물의 영향력이 단순히 해적 세계에 국한되지 않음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그의 존재와 행동은 한 개인의 가족사를 넘어 엘바프와 같은 거대 왕국의 역사와 운명에까지 깊숙이 관여할 만큼 거대한 중력을 가졌던 사건이었음을 보여준다는 것이죠. 이는 록스가 단순한 강한 해적이 아니라 그의 의지와 유산이 여러 세대에 걸쳐 전 세계의 지정학적 지형도에 영향을 미친 인물임을 암시합니다. 검은 수염은 이제 그 거대한 야망의 직접적인 계승자로 오다 작가가 선언한 것입니다. 가장 먼저 제기된 비판은 설정 변경에 대한 의구심이었고, 일부 팬들은 만약 티치가 록스의 아들이었다면 왜 과거 갓밸리 사건에 대해 잘 아는 가프나 센고쿠, 심지어 록스 해적단의 일원이었던 흰수염조차 정상전쟁과 같은 결정적인 순간에 그의 혈통에 대해 단 한마디도 언급하지 않았는지 의문을 제기했죠. 특히 세계정부가 로저의 아들일 가능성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한 섬의 모든 신생아를 조사하고 임산부를 처형했던 전례를 생각하면 역사상 최악의 악당인 록스의 아들을 그대로 방치했다는 것은 개연성에 맞지 않는다는 것이죠. 원피스는 혈통이나 운명보다는 개인의 의지와 노력으로 꿈을 이루는 것을 중요한 메시지로 삼아왔습니다. 그러나 루피가 태양의 신 니카의 환생에 가까운 존재임이 밝혀진 데 이어 그의 최종 라이벌인 검은 수염마저 전설적인 해적의 아들이라는 특별한 혈통의 소유자로 밝혀지자 일부 팬들은 실망감을 표출했고, 검은 수염이 어디에서나 볼 수 있는 비열한 악당에서 또 다른 혈통빨 캐릭터로 전락했으며 이는 캐릭터의 매력을 반감시킨다는 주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한 반론도 상당했고, 지지자들은 원피스에서 혈통은 성공을 보장하는 특권이 아니라 오히려 극복해야 할 족쇄나 이념적 갈등의 원천으로 작용하는 경우가 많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에이스는 아버지 로저의 이름을 거부했고, 상디는 자신의 혈통인 제르마를 혐오했으며 루피 역시 아버지 드래곤의 존재에 크게 개의치 않는다는 것이죠. 이런 맥락에서 검은 수염이 록스의 아들이라는 설정은 그의 캐릭터를 단순화하는 것이 아니라 루피와의 대립 구도에 더욱 깊은 복잡성과 서사적 무게를 더하는 장치라는 것이고, 결국 이 논쟁은 원피스의 핵심 주제인 운명과 의지 사이의 근본적인 긴장 관계를 드러냅니다. 검은 수염과 록스의 혈연 관계는 이 두 가지 상충하는 테마를 최종 보스에게 집약시키는 결정적인 장치입니다.
그는 더 이상 단순히 야망을 가진 남자가 아니라 괴물 같은 유산과 씨름하는 인물이 되었고, 과연 그는 자신의 선택으로 아버지의 길을 따르는 것인가, 아니면 그저 운명에 이끌려 비극을 되풀이하는 것인가? 이 질문은 이제 원피스 전체를 관통하는 가장 중요한 철학적 화두가 되었습니다. 검은 수염이 록스의 직계 후손이라는 사실은 과거의 모든 사건, 특히 록스 시대의 정점이었던 갓밸리 사건을 새로운 시각으로 보게 만듭니다. 이제 우리는 록스의 모든 행적을 그의 아들인 현 시대의 사와 티치의 관점을 통해 재해석해야 합니다. 검은 수염의 나이가 사십 세, 갓밸리 사건이 삼십팔 년 전이라는 시간 설정은 팬들에게 엄청난 상상력의 불씨를 던졌습니다. 이는 록스가 패배했을 당시 그의 아들 티치가 두 살배기 아기였다는 것을 의미하며, 공교롭게도 이는 로저가 갓밸리에서 발견한 샹크스가 당시 한 살배기 아기였다는 사실과 완벽한 대칭을 이룹니다. 이 우연의 일치는 갓밸리 사건의 본질에 대한 기존의 이해를 완전히 뒤집는 새로운 가설들을 탄생시켰고, 과거 센고쿠는 록스가 천룡인과 그들의 노예들을 공격하기 위해 갓밸리로 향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팬들은 록스의 진짜 동기가 무엇이었는지 다시 묻고 있으며, 일각에서는 록스가 세계정부에게 빼앗긴 하치노스의 보물을 되찾기 위해 갓밸리를 침공했다는 가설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가설은 더욱 충격적인 추측을 낳고 있는데요. 만약 그 보물이 물건이 아니라 사람이었다면 바로 특별한 혈통을 지닌 자신의 아들 마샬 디 티치였다면 어떨까라는 이론을 만들어냈고, 이 이론에 따르면 세계정부는 록스의 아들을 납치하여 천룡인들의 인간 사냥 대회의 상품으로 삼았고, 록스의 공격은 세계정복이라는 야망이 아닌 아들을 구하기 위한 아버지의 처절한 사투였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록스라는 캐릭터에게 단순한 악당을 넘어 비극적인 서사를 부여하며 세계정부가 갓밸리섬 자체를 역사에서 지워버린 이유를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들의 승리는 정의로운 것이 아니라 도덕적으로 매우 모호하고 추악한 진실을 감추기 위한 행위였을 수 있다는 것이고, 또한 록스의 적단의 와해 과정에 대한 새로운 추측도 힘을 얻고 있습니다. 카이도가 늘상 말하던 해적은 배신한다는 철학은 록스 해적단의 경험에서 비롯되었을 가능성이 높으며, 팬들은 록스가 결정적인 순간에 흰수염이나 빅맘 같은 자신의 동료들에게 배신당했을 것이라 추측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검은 수염의 배신자적 기질은 아버지의 실패로부터 얻은 교훈이거나 혹은 아버지를 배신한 자들에 대한 뒤틀린 복수심의 발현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갓밸리 사건은 이제 더 이상 로저 가프 연합과 록스라는 단순한 영웅 서사가 아니게 되며, 그것은 납치된 아이들, 잠재적 배신, 그리고 충돌하는 이데올로기가 뒤얽힌 복잡하고 다층적인 비극으로 재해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사건은 록스 시대의 종말인 동시에 다음 세대의 가장 중요한 인물들인 샹크스와 검은 수염의 갈등이 시작된 충격적인 원점이었던 것입니다.
과거 오로성 중 한 명인 제이가르시아 세턴성은 에그헤드에서 티치의 혈통은 특별하다고 직접 언급했습니다. 이는 과거 마르코가 티치의 신체 구조는 이형이라고 말하며 그가 악마의 열매를 두 개나 먹을 수 있었던 이유를 암시했던 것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죠. 그의 특이 체질은 록스로부터 물려받은 특별한 혈통의 산물임이 공식적으로 확인된 것입니다. 이 특별한 혈통의 정체에 대해 가장 유력한 이론은 다중 영혼인격을 말하고 있습니다. 증거로 검은 수염이 잠을 자지 않는다는 점, 그의 해적기에 세 개의 해골이 그려져 있다는 점, 세 자루의 권총을 소지하는 점, 그리고 상황에 따라 성격이 극적으로 변하는 모습 등은 모두 그의 몸 안에 여러 개의 영혼이나 인격이 존재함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록스의 영혼이 사후에 티치의 몸으로 옮겨갔다는 영혼 환생설을 제기하기도 합니다. 이 가설들을 종합하면 검은 수염의 능력은 단순한 생물학적 변이가 아니라 그의 혈통이 지닌 영혼 혹은 의지와의 깊은 연관성에서 비롯된 것으로 보이며, 그의 몸은 여러 의지를 담을 수 있는 그릇이며 록스의 의지가 그 중심에서 지배적인 힘으로 작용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으며, 이는 그가 단순히 힘을 훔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차원에서 여러 유산을 흡수하고 동화시키는 존재임을 의미합니다. 그의 몸 자체가 록스를 선장으로 둔 살아 숨쉬는 해적단인 셈입니다. 천백오십사 화의 스포일러가 공개된 직후 전세계 원피스 커뮤니티는 말 그대로 폭발했고 모든 퍼즐이 맞춰지는 기분이다와 같은 격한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러한 폭발적인 반응 속에 놀라움과 함께 예견된 일이라는 안도감이 공존했다는 사실인데요. 사실 검은 수염과 록스의 관계는 오래전부터 팬들 사이에서 가장 유력한 가설 중 하나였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번 공식 발표는 갑작스러운 설정 추가가 아니라 수년간 팬들이 조각난 단서들을 모아 구축한 거대한 이론이 마침내 공식적인 정사로 인정받는 순간이었습니다. 이는 작가가 독자들의 깊이 있는 분석과 추리를 인지하고 있으며 그들의 노력이 헛되지 않았음을 증명하는 행위로 받아들여졌고, 결과적으로 이 폭로는 단순한 반전을 넘어 작가와 팬덤 사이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수년간의 기다림을 보상하는 거대한 커뮤니티적 축제로 승화되었습니다. 다음 영상은 원피스 천백오십사 화 전체 내용 분석으로 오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미있게 보셨거나 재미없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사랑한다고요.